얼마 전 세상을 떠들썩하게 만들었던 뉴스가 있습니다. 세계 시가총액 일 위인 애플이 만드는 전기차인 애플카를 한국의 대표 기업인 현대와 협업한다는 내용이었죠. 하지만 갑자기 애플이 이를 부인하면서 현대자동차 주식은 폭락하기도 했었죠. 그 당시 많은 해외 네티즌들은 한국의 기업을 조롱하는 반응을 보여주기도 했었지만 아이오닉 파이브가 나오자 바로 반성의 태도를 보이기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룸버그 통신은 애플이 현대자동차 그룹과 추진 중이던 애플카 생산 논의를 중단한 이유에 대해 애플이 화났다는 표현까지 써가며 기사를 내보내기 시작했습니다. 애플은 비밀리에 해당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었지만 현대차가 한국 언론에 이 사실을 간접적으로 시인하는 태도를 취하면서 애플의 심기를 불편하게 했기 때문이라고 말이죠. 하지만 현대자동차의 새로운 전기차인 아이오닉 파이브가 출시되자 당시 한국의 현대차를 불쌍하게 바라보던 수많은 외신들의 시선은 찬사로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아이오닉 파이브의 경우 단순히 한국 시장을 겨냥한 것이 아니라 세계 시장을 겨냥해 출시되었기에 테슬라의 경쟁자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을 정도로 출시하자마자 역대급 인기를 모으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사전계약 첫날 사실상 완판되는 기염을 토하기도 했고 마치 스마트폰처럼 고속 충전 기능이 해외에서도 가능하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한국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사전 계약이 완판될 정도로 테슬라의 입지를 위협하고 있다 합니다. 아이오닉 파이브의 경우 오 분만 충전해도 무려 백 킬로미터를 갈 수 있고 십팔 분만 충전해도 팔십 퍼센트 이상을 충전할 수 있다는 점이 외국인들의 관심을 끌게 된 것이죠. 이에 전기차 하면 항상 테슬라만 생각해왔고 애플카와의 협업이 무너지면서 현대차를 조롱하기도 했던 해외 네티즌들의 반응은 오히려 급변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역시 믿는 구석이 있기 때문에 겁나는 게 없었던 거다. 이건 애플이 아니라 오히려 현대차가 애플을 버린 거였다 등의 반응을 보여주기 시작했습니다. 애플카와의 협업이 깨지고 주식은 폭락하면서 장기적인 침체기에 들어가는 게 아니냐고 생각했던 한국인들의 예측마저도 아주 화끈하게 깨버린 현대차의 반란은 단순히 한국 시장에서의 인기가 아닌 테슬라를 위협할 정도로 세계적인 인기를 얻고 있다는 점에서 뭔가 자긍심이 느껴지기도 합니다. 과연 초창기 현대차를 욕했던 외국인들은 어떤 반응을 보여주고 있을지 궁금하기도 한데요. 지금부터 현대의 차세대 전기차 아이오닉 파이브를 보고 외국인들은 어떤 반응을 보여주고 있는지 지금부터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난 현대차를 욕하지는 않았지만 애플이 손을 놓아버리면서 세계 시장에서는 주춤할 것이라고 예상하기는 했다. 하지만 아이오닉 파이브를 보고 내가 기업을 바라보는 관점은 아주 낮은 수준이라는 걸 알게 됐다. 나도 그래. 현대차 주식이 폭락했다는 소식을 듣고 살까도 생각했지만 더 떨어질 것 같아서 사지 않았거든. 한국의 대기업을 믿지 못하는 날 탓해야지 뭐. 이런 말도 안 되는 전기차를 만드는 기업이 굳이 애플의 하청 기업이 될 이유는 전혀 없지. 애플이 아니라 현대차가 협업을 포기한 거였어. 이쯤 되면 애플이 도와달라고 애원해야 되는 수준이야. 과연 중국이 한국의 전기차마저 따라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다. 만약 아무리 모방이라고 해도 중국에서 아이오닉 파이브 정도의 전기차를 만들어낸다면 그땐 중국의 기술력을 인정해주겠다. 며칠 전에 신차를 계약하기 위해서 준비를 다 했었는데 모두 취소했어. 미국에도 연말에 현대의 전기차가 출시된다는 소식을 들었거든. 일 년 동안 차가 없어도 상관없어. 이런 미친 수준의 전기차를 가질 수 있다면 말이야. 오 분 충전에 백 킬로미터를 갈 수 있다는 건 눈으로 보고도 믿기지 않아. 도대체 한국의 기업들은 얼마나 대단한 기술들을 과거부터 숨기고 있었던 걸까? 뉴스에서 봤는데 테슬라가 그렇게 강조하던 기술을 현대차가 먼저 적용해 출시한 차가 아이오닉 파이브라고 해. 십 년 뒤에 과연 전기차 시장의 일 위 기업은 테슬라가 될지 현대가 될지 장담할 수 없겠어 이제. 오 년 동안 현대차를 탄 사람으로서 세계 일 위는 현대차가 장악할 것 같습니다. 현대는 기술도 기술이지만 디자인적인 부분에서도 테슬라를 압도하고 있거든요. 테슬라의 디자인은 정말 최악입니다. 테슬라가 과대평가되었다면 현대차가 과소평가되었다는 게 가장 정확한 표현이야. 저 작은 나라에서 어떻게 이런 기술들이 개발되어 세계를 놀라게 할 수 있는지 의문이야. 한국을 가보면 정말 많은 외제차를 볼 수 있는데 왜 이런 좋은 기업을 두고 한국인들은 비싼 돈을 주고 외제차를 타는지 모르겠다. 우리에게는 현대차가 벤츠나 비엠더블유 같은 외제차의 존재인데 말이야. 이런 차를 만들 수 있는 기술이 있는데 한 나라의 대기업이라는 업체가 다른 나라 기업의 하청업체로 들어갈 수 없는 거겠지. 내 생각에는 애플이 아니라 현대차가 애플을 놔버린 게 아닌가 싶어. 이 차의 가격이 얼마일지는 모르겠지만 아마도 가격 설정만 잘한다면 테슬라와도 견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차량의 디자인 컨셉은 정말 탁월했던 것 같아. 단 오 분 충전으로 백 킬로미터를 갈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아이오닉이 출시된다면 자동차 시장의 흐름은 완벽하게 뒤집힐 거야. 그리고 세계 전기차 시장은 현대와 테슬라가 양분하겠지.
이건 일론 머스크가 그토록 강조하고 또 소리쳤던 브이투엘 기술이 테슬라를 제치고 세계 최초로 실현시킨 거야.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여도 활용성은 어마어마하지. 현대는 이제 이것만 잘 갖고 나가더라도 세계가 인정하는 자동차 브랜드가 될 수 있어. 브이투엘은 차량 외부로 일반 전원을 공급할 수 있고 일반 가정에서 사용하는 것보다 높은 소비 전력을 제공할 수 있게 해주는 효과로 차량의 활용성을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한국인들은 이걸 보고 현대차가 혼다를 뛰어넘고 폭스바겐을 넘었다고 말하겠지만 그건 그냥 한국인들의 희망일 뿐이다. 한국은 혼다를 절대 넘을 수 없어. 차 디자인만 보더라도 굉장히 잘 만들어낸 것 같아. 특히나 아이오닉 파이브의 실내는 굉장히 아름다워. 그런데 자동차의 효율까지 뛰어나다고 한다면 말 다 했지 뭐. 솔직히 말해서 저는 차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합니다. 연료가 어떻든 차의 내부나 기능이 어떻든 보통 외관만 보고 차에 대해서 말하는 편인데 아이오닉 파이브는 그런 저에게 꼭 마음에 드네요. 애플이 현대의 손을 놨다고 했을 때 현대 자동차의 주가가 곤두박질 쳤던 게 엊그제 같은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 점이 신의 한 수였던 것 같아. 현대는 저렇게 높은 기술을 가지고 있으면서 왜 애플과 손을 잡을 생각을 했을까? 지금 세계 시장은 일론 머스크의 테슬라가 좌지우지하고 있다. 그런데 그들과 경쟁할 수 있는 업체가 생긴다면 조금 달라지겠지. 현대자동차가 꼭 성공해 그들의 라이벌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현대자동차와 삼성 그리고 엘지가 있는 한국은 이제 확실히 경제 대국이라고 불러야 할 겁니다. 그리고 앞으로 세계 시장에서 한국의 영향력은 그만큼 막대해지겠죠. 빨리 저들의 주식을 사야 합니다. 그동안 현대자동차를 싫어하는 사람들이 꽤 많았어. 하지만 이번 아이오닉 파이브 차량을 보고는 사람들의 인식은 많이 변하게 되겠어. 성능 면에서도 디자인 면에서도 테슬라보다 난 현대자동차가 더 마음에 들어. 이상으로 현대의 차세대 전기차인 아이오닉 파이브에 대한 해외 반응 살펴보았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존크티비였습니다.